이것을, 즉 표적을 기록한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다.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그 이름을 힘입어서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이것이 바로 요한복음이 말하는 표적의 이유, 기적의 이유인 것입니다. 베드로가요, 물 위를 걷다가 물속에 빠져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가 다시 걷게 됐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손을 잡고 배로 옮기는 짧은 거리였지만 그의 인생은 다시 걷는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비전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가, 그리고 비전의 인생에게 주는 다시 걷는 은혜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비전을 품은 인생, 신앙인은 적어도 예수님이 그러하듯이 하나님 가치를 품은 인생이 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복음을 사랑하셨고 복음을 증거하시고 비전을 품은 인생의 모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즉시 제자들을 재촉했다. 예수님께서는 말입니다, 강 건너편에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만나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가치를 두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인생의 전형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 비전을 품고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비전은 말입니다, 더 멀리 바라보기입니다. 당장 눈앞의 것만 보기 때문에 현기증이 나는 거예요. 더 멀리, 더 크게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그를 부른 거예요. 신앙의 도약의 순간이었습니다. 물속에 뛰어들었고 그가 걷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이 살아계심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데 바람과 파도가 보이니까 멈추어 섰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그는 점점 점점 물속으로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다시 시작하는 은혜, 비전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이 바로 비전의 인생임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그렇습니다. 베드로를 찾아오신 분, 제자들을 찾아오신 분은 바로 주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로 부르시는 이도 바로 예수님이셨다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이 여러분을 찾아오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물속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를 건져올리신 예수님, 그가 말씀을 믿고 비전을 가지고 다시 걷는 인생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말입니다, 주님이 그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걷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비전의 인생이 되시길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여러분 인생 가운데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안심하라. 나이니 두려워 말라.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물 위로 오라고 제게 명하소서.
이리 오라.
주님, 구해주소서.
믿음이 적은 이여, 어찌 의심하였느냐?
진실로 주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